저는 박희섭 사장님이고요. 저는 이다경입니다. 어, 제가 이 피엠을 만나게 된 건 성당에서 대모와 대녀로 만나게 된 우리 대녀 백미순 사장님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요. 제가 음, 이십 개월 동안 쌍둥이 손주들을 돌보느라고 굉장히 힘들었는데 삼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제가 그 아이들이 어린이집에서 감기를 계속 달고 오기 때문에 제가 삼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기침을 엄청나게 했는데 병원에 가도 안 듣고 한의원 가도 안 듣고 뭐 민, 민간요법을 해도 안 들었는데 우리 이 피엠 제품을 만나서 제가 그 감기 기침이 떨어졌어요. 근데 그 과정에서 일주일 정도 먹었을 때 제가 엄청난 이 누런색 코와 가래가 나오기 시작하는데, 어, 하, 하루 이틀은 좀 뭐, 뭐 왜 이러지 이러다가 그 다음에는 일어나면 오늘은 또 얼마만큼 나올까? 그게 굉장히 이렇게 궁금했었어요. 그러다가, 음, 중간에 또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좀 힘들더라고. 내가 이렇게 계속 이게 나오면서 기침은 좀 더 심해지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아예 포기를 할까 그러다가 아예 그래도 한번 해보자 그러고 했는데 지금은 깔끔하게 나았거든요. 어, 그리고 뭐 다른 또 여러 가지 좋아진 것도 많은데 또 저희 남편이 사실 그 삼 년 전에 위암 한 오분의 일을 절제를 했어요. 그래서 먹이고 싶은데 제가 그 주치의 선-, 의사 선생님을 만나보고 말씀을 듣고 먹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병원을 찾아갔어요, 원장님한테. 그러니까 그 우리 리플렛을 들고 가서 보여드렸더니 좋은 게 많이 들어있네요. 먹어도 괜찮습니다. 그렇게 얘기를 하셨고 또 제 친구가 약사가 있는데 약사 친구한테 물어봤어요. 이거 괜찮다고, 야채와 과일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먹어도 인체에는 아무 이상이 없다. 먹어도 된다. 그 말을 듣고 제가, 어, 위암 치료 끝난 우리 남편한테 먹이기 시작했는데 이제 한 달 됐거든요. 저는 삼 개월 먹었고 한 달 됐는데 오늘 아침에 그러더라고요. 아, 내가 왜 이렇게 누런 색깔 이렇게 코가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다고. 그래서 아, 그래? 나 내 다이어리에다 표시해놔야 되겠네. 아니야, 삼 일 됐어. 그러더라고요. 그, 그런 만큼 제가 계속 이렇게 좋은 게 좋은 현상이 많이 일어나니까 또 제가 운전을 오래 이제 했기 때문에 다리가 굉장히 아팠어요. 근데 손주들 보러 갔을 때 잠깐 이 사우나를 갔다 왔는데 다리에 발바닥에 뭐가 거칠거칠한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봤더니 막 피부가 막 벗겨지면서 거기에서 이렇게 보니까 써리태 콩만한 게 까만 게 막 이렇게 박혀 있어요, 발바닥에. 그리고 이게 뭔가 하고는 좀 이상하다 그랬는데 우리 이제 백미순 사장님 가게 갔다가 우연히 얘기를 하게 됐는데 사진을 찍더라고요. 보니까 그 색깔이 까만 색깔이 갈색으로 브라운 색깔로 이렇게 희미하게 바뀌었어요. 그러면서 이 오른쪽 다리가 저리고 아픈 게 싹 없-, 없어진 거 있죠. 그러니까 이, 이거는 아주 작은 것에 불과할 정도로 제가 삼 개월 먹고 정말 너무너무 건강을 되찾게 됐고 우리 남편까지 좋아지고 있으니까 아, 이거 정말 아까 박주환 사장님처럼 아, 이거 돈 되겠다. <laughs> 나도 돈 좀 벌어봐야겠다. 그리고 이 우리 세대가 노후 대책이 안 돼 있는 세대잖아요. 그럼 앞이 막막했는데 또 우리 파트너 사장님, 스폰서 사장님들과 함께 같이 걸어가면 노후 대책이 보장이 되겠구나 하는 생각에 여기 오늘 세미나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